네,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전 31살 직장인 박재성입니다. 저에게 늘 따라다니는 수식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환자 박재성. 오늘은 여러분께 환자 박재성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16년 4월 이후로 현재까지 넘어지며 일어서는 중입니다. 저는 2016년 2월 군 입대 후 오른쪽 발과 다리에 복합 부위 통증 증후군 1형이라는 병이 발병되어 현재까지도 마약성 진통제의 복용과 치료 없이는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널리 알려진 바로는 통풍과 같이 바람만 불어도 칼에 베인 듯한 통증을 느낀다는 병, 더 나아가 인간이 가장 고통스러워한다는 불에 타는 고통의 작열통을 느끼는 병입니다. 처음에 이 병을 인지하였을 때 그저 남들보다 체력이 안 좋아서 통증이 있는 줄만 알았습니다. 의경이었던 저는 일과 시간에 구두를 신고 활동하였고 2016년 4월 발이 감각이 없어지는 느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막내였던 저는 아프면 손가락질 받는 내무반 분위기에 그저 인내하고 참았습니다. 어느 병원을 가도 이 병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혹시 너가 정신적으로 아파서 그런 게 아닌가? 라는 말을 듣곤 하였습니다. 이러한 소식은 곧 내무반에 퍼지게 되었고 전 그저 일하기 싫어 꾀병을 부리는 사람으로 낙인 찍히게 되며 손가락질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 통증으로 하루에 최대 투약 횟수가 정해진 마약성 진통제인 펜타닐을 최대로 투약하였음에도 통증이 진정되지 않았을 때 전 그 사실이 너무 절망스럽고 억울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마약성 진통제를 최대로 투약하였기에 저는 늘 술에 취한 것처럼 취해 있었고 약물 부작용으로 호흡곤란이 와서 잠시 의식을 잃었을 때 죽음에 대한 공포와 함께 제 삶의 목표와 꿈 모든 것을 앞으로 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전 그렇게 좋은 학벌을 가지지도 못하였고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아본 기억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렇게 후회가 생기고 나니 그것은 곧 오기가 생기기 시작하였습니다. 덜 후회하는 삶을 살고 싶다. 이 작은 생각 하나가 절 다시 일으킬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역 이후 저의 첫 목표는 복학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저를 말렸습니다. 교수님, 친구들, 부모님. 모두가 저를 말렸지만 저는 부모님과의 여러 대화의 끝에 부모님을 설득하였고 복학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약으로 인해 피로함은 항상 있었고 공부할 시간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전 전역 이후 늘 시험 기간인 것처럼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전역 이후 전 모든 학기에 성적 장학금을 받기도 하였고 졸업 논문 경진대회 최우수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작은 성공이 저에게 있어서 아, 나도 이제는 좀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였고 이것은 자신감이 되었습니다. 2020년 2월 대학교 졸업 이후 전 다시 몸이 악화되었습니다. 그렇게 2021년부터 집에서 생활하며 그저 건강이 다시 회복되길, 통증이 가라앉게 기원하면서 치료와 재활에 반복하였습니다. 다행인 건 그때는 예전처럼 그렇게 절망적이진 않았습니다. 그저 쉬는 것에 집중하였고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2023년 1월 1일 이제 체력도 어느 정도 회복되었고 통증도 좀 조절이 되었기에 제가 할 수 있는 직무를 찾고 이력서를 넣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두려워했던 것과 달리 마음먹은 지 2주 만에 취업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저의 아픈 점을 숨기지 않고 면접 때 그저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아마 그 모습을 좀 더 긍정적이게 봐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는 해피엔딩이었으면 좋았겠으나 아쉽지만 통증의 이야기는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아침에 출근하는 수많은 사람들, 이제 퇴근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고 또 많은 업무량이지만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고 내가 할 수 있는 역량을 마음껏 펼쳤을 때 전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처럼 누군가의 친구, 누군가의 직장 동료, 누군가의 가족처럼 저도 그냥 살아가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제 더욱 세상에 나가고 싶고 제 꿈을 이루기 위해 앞으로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것입니다. 이제까지 환자 박재성의 이야기였습니다. 제 사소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